예수 믿는 자 세 사람이 있지만 각자 아무런 관련 없이 신앙생활하고 있다면 교회라고 볼 수 있는가? 하는 질문을 들으며 그동안 교회에 대한 제가 갖고 있던 생각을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. 그동안 저는 그저 교인이 많이 모이고 한 장소에서 같이 예배하면 그것이 교회라고 생각하고 있었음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하나됨이 없이는 교회가 아니라고 하시는 것을 들으며 왜 하나 되는 것이 시급한 것인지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의 삶 자체가 100%가 사실은 공적 삶입니다. 이 부분을 설명하시며 주님을 위한 삶이 30, 나를 위한 삶이 70이다가 주님을 위한 삶은 70, 나를 위한 것은 30으로 바뀌면 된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나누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니 그동안 제가 갖고 있던 개념이 잘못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. 투신이라는 단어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제 안에 남아있다고 말씀을 몇 번 드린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단어를 생각할 때 몇 퍼센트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왔기 때문입니다. 창세 전부터 계획하신 것이 우리를 공식의 삶으로 부르신 것인데 신자라고 하면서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된 것임은 알려고 하지 않고 들었어도 모른 채 하면서 그런 모습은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에게만 해당된다고 선을 긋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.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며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일이 어떤 다른 일이 아니라 바로 내가 구원받는 일인데 마치 그분의 일을 하면 뭔가 손해를 보고 있고 나를 위한 것은 챙기지 못한다고 생각했던 것이 참 웃기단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더 이상 하나님이 일을 시키실 때 일부러 괴롭게 하시고 억지로 하게 하시는 분이 아님을 명령하시기는 하지만 소망을 주시고 자원함으로 하게 하시는 분임을 알게 되었지만 100%의 공적인 삶이라고 고백할 수 없다는 것은 나를 예수님의 수준까지 높여주신 그 가치에 대해 정확한 인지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연합예배 때 감독님께서 헌금에 대해 말씀하시며 지금 형편이 어렵다면 부자가 며칠 거지 체험하는 것처럼 여기라고 하신 것이 생각이 납니다. 나는 이미 예수가 누릴 영광을 함께 누릴 자라고 하시며 자녀 삼아 주셨는데 그 위치를 모르고 못 믿겠어. 이 땅에서 내 삶을 살아야겠어 라고 말하는 자와 무엇이 다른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.
구원하심이 저 잘 먹고 잘 살라고 하심이 아님을 잘 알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부르셨고 교회로서 연합하라고 하심을 잘 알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이루시려는 일과 제 소망의 방향을 잘 맞추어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